아빠와 호랑이 버스. 벽에 호랑이 그림이 있고 호랑이 인형을 항상 갖고 다니는 아이는 아빠와 동물원에 갑니다. 호랑이를 실제 볼 수 있다는 기쁨과 설레임에 길거리 속 광고 모델은 모두 호랑이로 보입니다. 꽃잎이 바람에 흩날리는 날씨에 아이와 아빠가 탄 버스는 동물원을 향해 신나게 달리고 그 옆에 웨딩차도 지나가네요. 아이와 아빠는 버스에서 자다가 그만 어린이대공원에서 내리지 못합니다. 그러나 눈을 떠보니 버스 안에는 동물들로 가득합니다. 그들이 내리는 곳은 바로 호랑이가 결혼하는 결혼식장입니다. 호랑이가 장가가서 그런 걸까요? 해는 밝게 비추는데 빗방울이 떨어지네요. 예식에 빠질 수 없는 것이 맛난 음식입니다. 동물들과 훌륭한 식사를 한 아이와 아빠는 비를 맞으며 춤을 춰요. 바쁜 엄마 대신 홀로 독박 육아를 하는 아빠의 모습 속에서 애잔한 마음으로 그림책을 펼쳐보았지만 상상력 가득한 작가의 이야기로 따뜻함과 미소가 번지는 그림책이었습니다.